안녕하십니까. 오늘 배운 주제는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 계산, 몫을 반올림하여 필요한 자리까지 나타내는 경우입니다. 자, 성균의 모둠은 우유 사 리터를 그릇 일곱 개 똑같이 나누어 담아 아이스크림 만든다 합니다. 그럼 한 그릇에 담을 수 있는 우유는 몇 리터일까요? 자, 한 그릇에 담을 수 있는 우유의 양을 구하는 식을 세워보시오. 자, 우유는 사 리터가 있고요. 그릇은 일곱 개가 있죠. 여기도 일 리터, 일 리터, 일 리터, 일 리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 그릇에 담을 수 있는 우유의 양 얼마나 될까요? 음, 아마도 이것이 이렇게 되다 보면 일 리터씩은 안 들어가겠네요. 선생님은 한 영 점 오보단 좀 더, 더 들어갈 것 같고 한 영 점 육 리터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여러분도 그런 생각이 올까요? 여러분도 각자 한번 어림해 보도록 합시다. 자, 사 나누기 칠의 몫을 세로로 계산을 해보는데요. 한번 쌤이 오른쪽에 보다 보면 이렇게 계속이 되는데, 어, 선생님이 그럼 계속 해볼게요. 자, 선생님이 시간 관계상 그냥 계산을 해봤는데 여기 보시면, 자, 여기 오가 보이고 이쪽도 오가 보이죠? 자, 이쪽 보시면 이쪽과 이쪽 보이실 겁니다. 그러면 결국, 어, 여기는 계속 반복이 된다는 얘기일 거예요. 뭐 이 값은 영 점 오칠일 사이팔 다시 가겠죠? 오칠일 사이팔 다시 오칠일 이런 식으로 쭉 가게 되겠죠. 결국 이 말은, 자, 이 사 나누기 칠의 몫은 소수로 정확하게 구할 수 있다, 없다? 자, 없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가 음, 이건 결국, 어, 간단하게 소수로 구해지지 않기 때문에, 음, 어쩔 수 없이 우리는 반올림하여 나타낼 수밖에 없겠죠. 자, 반올림하겠다. 자, 그럼 이것을 소수 첫째 자리까지 한번 나타내 볼게요. 원래 답은 영 점 오칠일 점점점 이런 식으로 나가겠죠. 자, 소수 첫째 자리 여기죠. 여기까지 나타낸단 말은 그럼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 한단 말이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이게 칠이니까 영 점 육으로 반올림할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면 어떻게, 어떻게 할까요? 자, 이거는 어떻게 한다? 자, 이거는 영 점 오칠일 점점점인데 이거는 둘째 자리 여기까지 나타내니까 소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야 되겠죠? 일은 버리니까 이건 그대로 영 점 오칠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다. 자, 그래서 나눗셈 몫이 간단한 소수로 구해지지 않을 때는 몫을 어림하여 답할 수도 있다.
자, 결국 이 어림이라는 게 뭐 반올림하여 나타낸 값이란 말이죠. 자, 반올림하여 나타낼 수 있다, 이런 말입니다. 자, 몫을 소수 둘째 자리에서예요. 자, 여러분 항상 어, 기억해야 될 것을, 자, 이게 뭐라고? 소수 둘째, 둘째 자리에서예요. 자, 여기를 항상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첫 번째부터 볼게요. 자, 구, 사 나누기 구입니다. 자, 점 찍어놓고 시작할게요. 자, 구, 어, 구 몇이 들어갈 거예요? 구, 사, 삼십육 이렇게 되겠죠? 그럼 다시 한번 사, 또 다시 구, 사, 삼십육. 자, 이건 영 점 사사사사 이렇게 나갈 것 같아요. 그쵸? 느낌이 그렇죠? 계속 사십이니까. 자, 두 번째 거. 자, 십일 나누기 삼이에요. 자, 이건 어떻게 할까요? 삼, 삼, 삼은 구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이것도 십일 점 영 이렇게 해놓고 쓸게요. 자, 이십. 자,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삼, 삼, 육, 이, 삼, 육, 이, 십팔. 또 이것도 이가 남네요. 어, 계속 이거는 삼, 육, 이, 십팔. 어, 이것도 계속 삼 점 육육육 이렇게 가겠죠? 자, 이거는 세 번째 건 어떻게 할까요? 이십오 나누기 십이. 자, 처음에 이가 들어가겠네요. 이십사 이렇게 되겠고요. 자, 일이 남을 겁니다. 여기도 이십오 점 영이라고 쓸까요? 그렇죠? 십. 자, 여기는 하나도 안 들어가겠죠? 그 다음 다시 백이고, 자, 여기 몇이나 들어갈까요? 팔이 들어갈까요? 팔이 십육, 팔, 일은 팔, 구십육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는 사가 남고요. 다시 여기 사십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뭐 더 이상 할 필요는 없겠네요. 여기는 삼이 이렇게 들어가긴 하는데, 삼십육 다시 다시 삼, 삼, 삼 계속 이렇게 가겠네요. 더 이상 할, 계속 할 필요는 없고요. 자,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 하니까 어떻게 될까요? 둘째 자리에서, 자, 여기서 반올림 한다는 거죠. 그럼 이거는 버린다. 그럼 답은 영 점 사. 그쵸? 자, 두 번째 자리에서, 자, 여기에서 반올림 한다. 이건 어떻게 될까? 오, 올라가겠다. 그럼 이건 답은, 답은, 어, 삼 점 칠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게 또 두 번째 자리에서, 자, 여기에서, 어, 이건 올라가야 된다. 그럼 이건 또 답도 이 점 일 이렇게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부터는 문제가 똑같기 때문에 답만 그대로 표시해 볼게요. 자, 둘째 자리 미만을 올림해라. 자, 둘째 자리. 자, 이게 소수 첫째 자리고요. 자, 이게 둘째 자리예요. 자, 둘째 자리 미만, 둘째 자리가 아니고 둘째 자리 아래쪽, 이 미만, 여기의 수를 올림을 해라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영 점 사오가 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소수 첫째 자리, 둘째 자리인데 어, 둘째 자리 미만. 자, 여기서 무조건 올리는 거예요. 숫자를 보지 말고 영 점, 아, 삼 점 육칠이 되겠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소수 첫째, 둘째인데 어, 여기서 무조건 올리는 거니까 이 점 영구가 되겠죠? 자, 이번에는 소수 둘째 자리 미만을 무조건 버림을 해라는 거예요. 아까랑 조금 반대겠죠? 자, 이게 소수 첫째, 둘째인데, 자, 여기는 무조건 버림하는 거예요. 그냥 사실 이건 그대로 지워주면 돼요. 영 점 사사가 되겠죠? 자, 이것도 소수 첫째, 둘째인데 여기 무조건 없애라. 삼 점 육육이 될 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소수 첫째, 둘째, 여기 무조건 없애라. 이 점 영팔이 될 겁니다. 자, 긴 시간 동안 수고하셨고요. 수업 시간에 선생님과 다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